기하에서 일단 요즘 증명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증명 방법을 지금 기하에서 사용하고 있는 증명 방법 두 가지를 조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어떤 거냐면은 주어진 것을 활용해서 이제 결론에 도달하는 방법입니다. 여기 어떤 이 친구가 어떤 말이냐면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명제를 보면은 뭐뭐이면 혹은 뭐뭐라고 가정하면은 무엇 무엇이 된다 혹은 무엇 무엇이다 라고 이렇게 명제들이 나와 있는데, 요거 일 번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앞에 이제 가정한 것까지 해서 이 힌트들을 가지고 결국에는 무엇 무엇이 된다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증명을 하는 방법입니다. 직접적으로 증명하는 그런 방법이죠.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결국에는 어떤 것이 주어졌는지, 어떤 것이 가정이 됐는지, 어떤 것이 힌트가 되는지를 조금 잘 살펴봐야 됩니다. 네, 뭐 일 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는 방법이고, 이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많이 헷갈려하는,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처음에 우리가 결론을 부정을 할 겁니다. 결론을 부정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무엇 무엇이면 요거를 무엇 무엇이다 요렇게 얘기한 것과 결론은 부정한 것을 합쳐서 증명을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어느 순간에 이제 모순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모순이 생긴다는 이유는 결론이 아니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생기는 모순이라서 이 말은 즉 결, 그 결론은 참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런 이 말이 조금 많이 어렵지만 네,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을 해보면은 아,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네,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은 결론, 네, 결론이 있습니다. 결론이 있는데 요거를 굳이 나누자면은 참 혹은 거짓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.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결론이 참임을 보여야 되는데 이 참임을 보이는 것이 너무 힘들 때 어떻게 할 거냐면 결론이 만약에 거짓이라고 가정을 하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앞에 주어진 뭐 무엇무엇이면 요 가정 문구를 활용해서 증명을 하는데 모순이 나온 겁니다. 모순이 나왔어요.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, 어떤 일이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결론이 거짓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모순이 나온 겁니다. 그러면 즉 거짓이 아닌 거죠, 결론이.
그렇게 돼서 결국에 선택지가 한 개밖에 없습니다. 결론이 아, 참이구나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서 네, 우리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증명 방법이 굉장히 어렵긴 하지만 네, 조금 이제 알고리즘을 잘 이해하면은 이 번 같은 방법이 네, 가끔 가다가 더 쉬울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번에 기하 공부를 할 때 조금 집중적으로 봐야 될 게 어떤 거냐면은 네, 명제를 어떻게 네, 증명을 하고 있는지를 조금 생각을 잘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제가 수업 시간에도 이제 조금 증명 방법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는데, 그래서 뭐 제가 수업 시간에 증명 강조한 거랑 그리고 교과서에서 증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. 그래서 뭐 굳이 조금 보자면은 대부분은 뭐 일 번을 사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지만 가끔씩은 이 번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조금 주의 깊게 봐둬서 문제를 해결할 필요가 있죠. 뭐 이 번 같은 경우는 조금 전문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귀류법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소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